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돌아온 랭킹 체크 시간 디센터 김정호 기자입니다. 네, 앞서 설명해 주신 것처럼 정말 불안불안한 암호화폐 시장인데요. 이번 주 알트코인 상승률 어, 역시 좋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 기준으로 이렇게 보이는 상위 다섯 종목을 제외하고는 모두 파란불을 띄우고 있는데요. 이번 주 주간 상승률 상위 세 개 코인은 카이버네트워크, 카바, 메탈 순입니다. 이 중에서 무려 어, 좋지 않은 상황에도 무려 십칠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새롭게 떠오른 암호화폐 카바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도대체 카바의 호재는 무엇이었는지 한번 어, 가져와 봤습니다. 우선 카바 가격 차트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삼월 말에 거래량이 확 터진 다음부터 그 기점으로 우상향 그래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 카바가 어떤 블록체인이냐 하면요. 일단 이거는 카바 사이트 화면입니다. 어, 하나의 네트워크, 두 개의 체인이라는 문구를 가장 메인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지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카바는 layer one 블록체인 프로젝트로 디파이 플랫폼 카바를 구동하고 있습니다. 카바 사이트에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요, 바로 로드맵이 아주 상세하게, 어, 이십일 년 사 분기부터 기록이 돼 있다는 건데요. 이 로드맵의 핵심, 그 로드맵이 이제 계속 쭉 있는데 어디로 향하고 있냐 한번 보면 카바 네트워크 일 점 영 mainnet 출시가 이제 가장 메인 이벤트로 기록돼 있습니다. 이 출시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어, 오월 십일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가격 상승을 이끈 건데요. 오월 십일이면 다 다음 주죠.
네.
<laughs> 네. 그래서 mainnet 출시 소식에 대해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뭐 카바 뭐야 이러면서 검-, 검색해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그래서 이 새로운 mainnet 출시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더 한번, 어, 생-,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카바 랩스의 블로그인데요. 이게 이 여기에 그 설명이 쓰여 있습니다. 이 설명에 따르면 이번에 카바에서 개발한 건, 개발하고 이제 출시하는 거는 정확히 말하자면 이더리움 코체인인데요. 기존 카바 체인은 코스모스 코체인으로 기능을 하고요. 이번에 새롭게 이더리움 코체인이 출시가 되면서 이 이더리움과 코스모스 두 개의 생태계가 모두 카바 mainnet에서 지원이 된다. 이게 이 mainnet 출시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카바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카바가 이 두 생태계를 모두 지원하는 최초의 layer one 프로젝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두 생태계의 티비엘을 합하면 육천칠백사십억 달러, 무려 육천칠백사십억 달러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두 생태계가 함께 묶인다는 것은 그만큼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실제로 카바는, 어, 이렇게 mainnet 출시 이후에 또 디파이, 게임, 게임파이, 엔에프티를 지원하는 프로그램, 카바 기반의 그걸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이 두 체인 생태계를 지원하는 이점을 백 퍼센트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혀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그 사이트에 있다고 소개해드린 로드맵을 보시면요. 어, mainnet 출시 이후에 이제 올해 사 분기까지의 계획이 상세하게 적혀 있는데요. 주요 사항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오월에 이더리움 브릿지를 출시를 할 예정이고 삼 분기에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까지 이제 연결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사 분기에는 민트 토큰이라고 이제부터 이 카바 앱을 앱에서 거버넌스 토큰으로 사용될 토큰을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바는 카바 다오 거버넌스 토큰으로 아예 그 역할을 분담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로드맵에 적혀 있듯이 지금 정식 출시 이전에 이더리움 코체인 베타가 출시된 상황인데요. 이 카바 네트워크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No downtime, no bugs라고 하면서, 어, 지금까지 벌써 블록 생성 개수가 칠십사만 개 이상, 어, 어, 됐다고 자랑을 하면서 mainnet 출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mainnet 런칭 이벤트도 지금 공지해 놨습니다. 그래서 총 이십오만 달러 상당의 카바 상금을 주는 이벤트고요. 어, 코스모, 기본의 카, 카바 이벤트, 아예 카바 네트워크 이용자와 또 신규 이용자를 대상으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상금은 이렇게 나눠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의 이제 지원 자격은요. 일단은, 어, 이더리움 코체인 위에 지갑 주소를 이제 신규 생성한 분들이나 아니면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제 카바 네트워크 위에 지갑을 사용할 이력이 있는 기존 이용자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 런칭 이벤트까지, 어, 진행을 하면서 많이 이제 mainnet 런칭을 띄우고 있는 만큼, 어, 이번 주 좋은 상승률을 보였고요. 제가 이번 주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 앞으로 카바의 행방, 향방은 어떻게 될지 다음 코너를 진행해 주실 송승재 애널리스트님께서 차트 분석과 함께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센터 김정호 기자였습니다.